안녕하세요. 정성 품질의 핵심만을 콕콕 짚어서 알려드리는 일타 강사 정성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작업 환경에 대해 잘 이해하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작업 환경만큼 중요한 작업 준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작업 준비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점검해야 합니다. 생산은 반드시 검증된 상태에서 시작해야 하며 변경 및 중단 후 재가동 등의 상황에서는 추가 검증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확인과 점검의 검증 활동은 언제 해야 할까요? 먼저 작업의 첫 가동을 비롯해 자재 교체, 생산 타임 변경 등의 변경사항이 발생했을 때 해야 합니다. 또 가동이 중단된 후 재가동될 때의 모든 시점에서도 검증 활동이 필요합니다. 그럼 작업 준비 과정에서는 어떠한 항목들을 검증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설비와 공구의 이상 상태를 점검해야 하고 현장 마스터를 활용해서 foolproof 등 주요 설비의 정상 가동 여부를 점검해야 합니다. 또 초, 중, 종물의 검사를 통해서 각 공정 조건이 적절하게 유지되었는지 혹은 변경사항이 발생했을 때 품질에 어떤 변동이 있는지도 검사하고 비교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회사에서 정한 이 공정별, 아이템별 생산 준비 점검을 위한 기준을 숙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이때 초중 종물의 검사 그리고 비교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는 작업 시작과 작업 중, 작업 종료 시 생산 설비 등의 조건들에 대한 작동 상태, 즉 제품의 품질을 점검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활동을 준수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 초중 종물을 각각 검사하고 각각의 검사 결과는 반드시 기록 관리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바로 이전의 초종물 검사 제품을 보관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필요시 제품들 간의 비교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때 보관은 왜 필요한 걸까요? 초물은 종물과의 비교를 위해서 사용되고 종물은 후속되는 초품과의 비교를 위해서 사용되기 때문에 일정 시간 동안 보관은 꼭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생산준비 검증은 생산을 위한 최종 검증인데요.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평상시 점검과 관리입니다. 설비 정기점검, 금형 지그 관리, 부자재 관리 등 보전 활동을 통해 우리는 대형 문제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작업 준비를 충실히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 먼저 해야 할 일은 제가 콕콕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생산 개시 전에 설비의 이상 여부 확인을 위한 일상 점검과 표준 작업을 위한 작업용 공구와 툴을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초기 세팅 부품, 또 현장 마스터를 활용한 주요 설비의 검증 방법, 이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의 조치 방법들에 대해서 사전에 충분히 숙지하셔야 합니다. 동시에 이 작업 표준과 실제 설비 조건과의 일치성 여부를 확보해야 하며, 작업 상태의 변동을 점검하기 위해 초중 종품의 검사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는 작업 준비 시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업 전 생산 타임 변경 등의 변동점, 재가동 시의 검증을 누락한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또한 장비 세팅값 등의 설비 조건을 임의 조작해서는 안 되며, 이상 상황 발생 시에는 절대 혼자서 임의로 판단해서도 안 됩니다. 만약 관리 기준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지 못했거나 검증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에 봉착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반드시 관리자에게 도움을 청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철저한 작업 준비를 위해 많은 협력사에서 다양한 개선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도 바로 작업 현장에 적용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협력사에서는 씨에프에 검사 포인트 표기가 없어 임시 작업자가 자주 검사를 할 때 혼선을 빚어 이 검사 표준을 미준수하는 경우가 발생하곤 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씨에프 검사 포인트에 넘버링을 적용했는데요. 숫자로 작업 순서를 표시하는 것만으로도 작업자가 검사 기준서와 대조하는 시간을 감소할 수 있었고 중요 포인트를 이해하는 데에도 도움이 됐습니다. 또 임시 작업자가 투입이 되더라도 검사 누락과 임의 판단을 방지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는 작업 현장에 외국인 근로자가 많이 일하고 있어서 특히 소통에 더욱 중요시되고 있는데요. 한 협력사에서는 외국인 작업자들을 위해 국가별 작업 표준을 게시하고 국가별 교육 자료도 제작 배포해서 작업 준비에 문제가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협력사에서는 외국인 작업자의 언어권별 팀 리더를 지정해 이들이 현장 운영과 신규 작업자의 교육 등을 일부 담당하도록 진행하고 있는데요. 팀 리더들은 한국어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작업과 검사의 숙련자이기 때문에 작업 준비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철저한 작업 준비와 명확한 소통은 정성 품질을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지금 우리의 현장에서 작업 준비를 위해 좀 더 개선할 점은 없는지, 또 우리 회사에 맞는 개선 방법은 무엇인지 한 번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작업 준비를 잘하고 있는 생생한 현장들을 취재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품질 확보를 위해 작업 현장에서 반드시 준수해야 할 다섯 가지 내용 중 이번에는 두 번째로 실천해야 할 작업 준비에 관한 내용인데요. 최고의 정성 품질을 위해 누구보다 완벽한 작업 준비를 하고 있는 현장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출발!
នេះគឺជា Frontex ដែលផលិតគ្រាប់ខ្មៅដែលជាសមាសធាតុស្តង់នៃរថយន្ត និងឧបករណ៍ដែលត្រូវបានប្រើនៅក្នុងការគ្រាអាសន្នរបស់រថយន្តពួកគេកំពុងអនុវត្តវិធីសាស្ត្រថ្មីនិងពិសេសដើម្បីការរៀបចំការងារយ៉ាងហ្មត់ចត់។
지금 뭘 들고 가시는 거예요?
아, 폐금입니다.
아, 버리러 가신 거구나.
아니요, 교육하러 갑니다.
교육이요?
예, 예.
នៅ Frontex ឧបករណ៍ពុកចាក់និងពុកដែកសន្លឹកចាស់ៗត្រូវបានប្រើជាសម្ភារៈបណ្ដុះបណ្ដាលសម្រាប់កម្មករថ្មីជំនួសឲ្យការបោះបង់ចោល។
음, 폐금형을 교육 자료로 활용하는 이유는 뭔가요?
예, 폐금형 같은 경우는 신규 작업자가 오면은 현장 작업 투입 전에 교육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존에는 이론 교육을 주로 하다 보니까는 교육 이해도도 떨어지고 막 시간도 많이 걸리고 막 애로사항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폐금형을 교육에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교육 만족도도 높아지고 이해도도 많이 빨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신, 신규 입사자들도 그 교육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져가지고서 작업자들도 훨씬 더 좋아하더라고요.
이곳은 신규 직원을 부르는 호칭이 따로 있다면서요?
네, 뉴칼라로 부르고 있습니다. 뉴칼라란 현장과 설계를 같이 겸해서 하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기존에는 블루칼라니 화이트 칼라니 하는 것이 좀 부정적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새롭다는 의미의 뉴칼라라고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뉴칼라로 명칭하다 보니까는 그 사람들에 대한 전문성과 만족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មានកន្លែងពិសេសមួយនៅក្រុមហ៊ុននេះវាជាមជ្ឈមណ្ឌលបណ្ដុះបណ្ដាលដែលនិយាយអាចទាក់ទងទទួលបានការបណ្ដុះបណ្ដាលដោយដៃប្រើបច្ចេកវិទ្យា A R និង X R វាកំពុងទទួលបានការឆ្លើយតបដ៏ល្អជាពិសេសក្នុងចំណោមក្មេងជំនាន់ក្រោយពីមុនបុគ្គលិកចាស់ៗជាអ្នកធ្វើការបណ្ដុះបណ្ដាលប៉ុន្តែវាមិនមានប្រសិទ្ធភាពខ្លាំងទេដោយសារការប្រែប្រួលយ៉ាងទូលំទូលាយនៅក្នុងចំណេះដឹងនិងវិធីសាស្ត្របណ្ដុះបណ្ដាលរបស់ពួកគេឥឡូវនេះដោយផ្ដល់ការបណ្ដុះបណ្ដាលដោយផ្ទាល់ដោយប្រើ A R ពួកគេអាចធានានូវគុណភាពនៃការបណ្ដុះបណ្ដាលជាប់លាប់ជួយកោសិកាឲ្យយល់ពីការងាររបស់ពួកគេកាន់តែលឿននិងទំនាក់ទំនងជាមួយនឹង Gen M C កាន់តែប្រសើរ។
ការដំណើរការមជ្ឈមណ្ឌលបណ្ដុះបណ្ដាល A R គឺចំណាយច្រើនដូចអ្វីដែលមិនគិតនោះទេសូមអរគុណចំពោះកម្មវិធីគាំទ្ររបស់រដ្ឋាភិបាល។
어, 생각보다는 돈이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정부 지원 자금으로 하기 때문에 회사가 한 오십 퍼센트 부담하고 정부 지원 오십 퍼센트 하면 큰 돈 들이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ខ្ញុំនៅ Ajin Industrial ដែលជាក្រុមហ៊ុនផលិតគ្រឿងបន្លាស់តូចដោយស្វ័យប្រវត្តិពួកគេអនុវត្តការថែទាំឧបករណ៍យ៉ាងម៉ត់ចត់ដើម្បីធានានូវភាពល្អឥតខ្ចោះលើគុណភាព។
아니, 이렇게 급하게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협력사 보존 업무 지원하러 가는 길입니다.
아, 협력사 작업 준비?
네.
뭐 예를 들면 장비 보정 같은 것도 도와주시나요?
네, 그렇죠. 협력사에서 자체 보존이 불가능하거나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저희 중 이제 숙련된 작업자를 파견해서 사후 정비 조치도 해주고 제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ការយកចិត្តទុកដាក់របស់និយោជិតចំពោះគុណភាពមិនអាចសម្រេចបានដោយខ្លួនឯងនោះទេដើម្បីធ្វើការរៀបចំការងាររបស់គេផ្គត់ផ្គង់ល្អល្អឥតខ្ចោះ Ajin Industrial ផ្ដល់ជំនួយគាំទ្រនិងការបណ្ដុះបណ្ដាលដោយផ្ទាល់។
협력사의 완벽한 작업 준비를 위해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죠?
어, 저희는 정기적인 보전 작업을 진행하면서 협력사 자체적으로 숙련된 작업자를 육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보전 작업 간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스페어 파트라든지 소모품 이런 부분들을 지원해서 라인을 가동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아진산업의 보전 교육이나 지원이 어떤 도움이 되고 있나요?
아, 예. 저희들 같은 경우도 보전팀은 있습니다. 그런 보전팀은 있지만은 저희들 기술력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진 보전팀의 협조를 구해가지고 많은 지원을 받고 있고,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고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진 보전팀에서 직접 나와서 현장 장비를 만지면서 교육해주고 지도해주다 보니까 저희들에서 생산 라인에서 비가동 생기는 로스를 최소화할 수 있어서 상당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ក្រុមហ៊ុន Ajin Industrial កំពុងធានានូវការត្រួតពិនិត្យគុណភាពដ៏ល្អឥតខ្ចោះតាមរយៈការផ្គត់ផ្គង់បណ្ដុះបណ្ដាលនិងការគាំទ្រតាមតម្រូវការរបស់អ្នកផ្គត់ផ្គង់ម្នាក់ៗអ្នកទាំងអស់គ្នាត្រូវបានដឹងហើយថាកម្រិតនៃការយកចិត្តទុកដាក់របស់វិនិយោគចំពោះគុណភាពអាចធ្វើឲ្យកាន់តែប្រសើរឡើងលុះត្រាតែយើងទាំងអស់គ្នាធ្វើការជាមួយគ្នាមែនទេ?
각자의 업무에서 작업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최적의 작업 조건을 검증하고 세팅하는 작업 준비. 아주 작은 공구 하나, 설비 상태 점검하는 것 하나도 놓쳐선 안 되겠죠? 회사에서 정한 공정별 아이템별 작업 준비 과정 꼭 숙지하고 실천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만나요. 안녕!
នៅក្នុងវីដេអូបន្ទាប់អ្នកនឹងជួបអ្នកផ្គត់ផ្គង់ដ៏ល្អដែលកំពុងអនុវត្តការរៀបចំការងារដ៏ល្អឥតខ្ចោះ។